잘 앉아있네. 이서야, 뭐 먹고 싶다고?
무.
우유? 알았어, 우유 시켜올게. 뭐라고, 이서야? 다시 말해봐.
나 두도 먹어. 나 어, 엄마 커피 먹어?
<laughs> 맞아. 근데 좋다, 카페, 그치?
야, 엄마랑 데이트 좋아?
좋아? <laughs> 이서 체력 증진을 위한 등산이야, 이서야.
까까 호빵.
건빵 먹을 거야?
응, 호빵.
<laughs> 여기 내려가야 돼. 혼자 자르다가 왜 갑자기 손잡았어?
카메라 있어야 이거. 마지막 점프.
누구래요? 아, 이모예요. 끼노?
이서 누구야?
이모야.
누구 이모?
네 이모.
찌 이모가 뭐라는데?
야!
찌 이모가 뭐래?
야야 했다.
뭐 했어?
가다 줘야 했다.
과자 줄래 했다고?
응.
오, 귀여운 거야 했어? 아, 저기 왔어?
까마귀,
<laughs> 너무 귀여워.
까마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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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마귀.
아, 귀여워. 어떡해.
나 뒤에서 찍어야지.
응.
여기 보세요. 파인애플 줄 거예요. 잠깐만요.
위에 올라가.
하나, 둘, 셋.
뿌이, 이거 봐봐, 이준아. 아, 귀여워. 어떡해. 너무 귀여워.
응.
그다음에 따다다다단.
이.
<laughs> 이태 엄청 좋아해. 이서야, 강아지 안아준 거야?
더 있으면 좋겠어.
이서야, 여기 책 많아?
응, 티 많아.
응.
책 많아. 다른 책도 와보자.
애기 티.
애기 책? 여기 유아책.
어, 이거 뭐.
이사 혼자 어디 가?
가게다 가도
이사 혼자 어디 가고 있어?
마트 아니고
그러면 마트 아니고 어디?
개부지
개포집 아니고 우산 사러 가고 있잖아.
인간
다이소?
다이도
뭐라고 이사야?
피아노게 피아노게
뭐라고? 우산 썼다고?
피아노게
어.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laughs> 이쁘다. 이사야 여기 이쁘다. 이뻐? 여기 이쁘지?
이북방
<laughs> 눈부셔서. 오, 좋다. 아, 귀여워.
아빠 아빠 안 넣어 아빠 안 넣어 아빠 안 넣어 엄마 아빠 안 넣어 아빠 안 넣어 음 아빠 안 넣어 여기 아빠 안 넣어.
어? 뭐 하는데? 왜? <laughs> 이사야.
찍었어?
엄마 이거도 여기
그래서 엄마랑 같이 청소해?
이사야 여기 이쁘다.
시작은 무무
아, 목마라고? <laughs> 가봐 앞으로. 아, 웃겨.
이서야!
아, <laughs> 귀여워. 목마. 카페 도착이야.
카페 도착!
귀염이
아, 귀염이 진짜.
아 귀염이 진짜
<laughs> 이거 따라하네. 아, 웃겨.
아, 웃겨 죽겠네.
아.
좋겠네.
<laughs> 아.
입 가리고 웃으니까 입 가리고 웃네.
이사 멋있다. <laughs>
고셔. 고셔. 그리고 얘는 하트의 사촌인 리버티예요. 리버티. 이서, 우와, 이서가 한번 타볼게요. 다리 벌리고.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앞에 잡아주세요. 여기 앞에 잡아주세요. 여기 앞에 잡아주세요. 잡아주세요. 무서워요. 안 무섭죠? 네, 안 무섭대요. 친구들, 안 무섭대요. 침묵은 동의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서 친구 타는 거 볼게요. 삼촌이 이렇게 잡아서 할 거라서 하나도 안 무서워요.
근접해서도 한번 찍고.
너무 안전장치 잘하죠? 우와. 자, 우리 이서 씨한테 큰 박수 한번 쳐줄 거야.
거예요. 맞아, 우리 친구들 따라해봐요. 거미. 거미야, 앉아, 앉아, 앉아. 내가, 내가, 제가 잡았어요. 시우야, 시우 없어요?
잡았어? 얘는 뭐야?
미안해, 시우야, 미안해, 미안해, 시우야.
개미. 개미.
미안해.
또 잡아와, 이거.
네.
또 잡아와.
잡아봐.
나가 있어.
이서도 또 잡아줘, 우리. 어, 거미가.